가운데! 가운데! 앞에!
형태 봐봐, 너. 나이스 나이스!
수원고등학교에서 여기 운동하는 수원 축구회입니다. 한 6시 반부터 주 1회 일요일에 한 번 주 1회 여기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요. 다른 팀들 이제 섭외를 해서 다른 팀들과 같이 이렇게 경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회원들은 한 50여 명 정도 되고요. 또 이렇게 50대부터 해서 20대까지 연령층이 다양하게 있는 그런 수원 축구회입니다. 힘은 들긴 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는 게 더 땀 흘리고 하는 게 스트레스 풀리고 또 이렇게 뭐 주중에 그런 그 스트레스를 여기 나와서 주로 해소를 많이 하고 있어요.
회사 생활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운동을 하면 그런 걸 다 잊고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 주에 어떤 집안 행사가 있어서 운동을 못하면 그 다음 주가 그러니까 찌뿌둥하다 할까요? 이게 몸에 그 바이오리듬이 좀 깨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도 일할 때도 좀 힘도 덜 나고 운동을 하고 다음 날이 월요일 날이죠. 사실 월요일 날은 힘이 들어요. 아침에 일어나면 힘은 든데 상쾌한 느낌이죠. 몸이 가뿐한 느낌이에요. 힘은 들지만 가뿐한 느낌. 정신적으로 이제 그런 느낌이죠.
아무래도 좋아하는 게 이제 축구라는 매개체가 있다 보니까 축구 안에서는 뭐 따로 선후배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다 같이 즐겁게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30대들은 애들이고, 40대 후반, 50대 초반이 이쪽 계통에서는 중간 나이예요. 60대, 70대 형님들도 지금까지 운동하시니까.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라도 이렇게 앉아서 사는 게 이렇고 어쩌고 해서 이런저런 사는 얘기 하면서 그런 조언도 해주고 자문도 해주고 그런 얘기들이 많이 오가기 때문에 아마 젊은 친구들이 더 배울 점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
취미로 하고 있는 축구의 그 동호회지만 수원시 대회가 많이 있어요. 거기 나가서 우리 선수들이 우승을 하고 또 좋은 그 해에 좋은 성적을 내고 그럴 때 그 회원들 너무 사랑하고 더 회원들이 끈끈한 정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정말 기쁘고 즐겁습니다.
수원FC 화이팅!